네, 자, 이어서 예능학부입니다. 민속무용예술학과 학과장 한연주 교수님, 민속무용학과 2023년 4년 여름학기 입학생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전통문화예술단의 대표 한연주입니다. 우리 예술단은 5년이 되는 시간에 여러분들이 노고에 오늘 그렇게 크게 훌륭하지는 못해도 약간한 표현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이 기회를 주신 우리 이사장님과 관계자 여러분께 큰 인사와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인사. 우리 무용단은 지금 우리 유성대학교 대학원 대림 캠퍼스에 있는 대림 민속무용 학과장으로서 이제 앞으로 육속 많은 학생들을 우리 대학교로 모시고 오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화이팅 하지만 우리 민속무용의 발전을 위하여 화이팅! 화이팅!
네, 축하합니다.